연이어서 우리가 광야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어, 우리가 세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미래를 알지 못합니다. 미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예측하지 못하는 불안감을 통제하려고 해요. 내가 가진 어떤 돈으로 통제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내가 가진 권력, 힘으로 통제하거나, 어쨌든 자신이 가진 모든 힘을 다해서 예측하지 못하는 변수를 제어하고 삶의 변수가 자기의 예측 범위 안에 있기를 많이 노력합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옛날부터 있어 왔어요. 그래서 왕들은 별에, 별을 가지고 점치는 점성술, 우리가 다니엘서에 나오죠. 다니엘도 이제 그런 일환으로 불렀던 것이고요. 수많은 술법사들, 애굽에 나오는 술법사들도 다 그런 측면에 있던 것이죠. 자, 그렇게 두려고 하는데 여러분, 어, 우리에게는 혹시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이라는 그 유명한 소설이 있고 영화도 있습니다. 어, 아주 따뜻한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 소설인데, 그 소설로 유명한 히가시노 게이고가 쓴 또 다른 소설 중에 라플라스의 마녀라는 책이 있어요. 이게 되게 재밌는 책인데, 어, 이게 뭐냐면 소설의 주인공인 마도카라는 애가 있는데, 이 친구가 이제 라플라스라는 게 유명한 수학자입니다. 수학자인데 어떤 이론을 주장하냐면, 모든 이 세상은 원자로 움직임을 됐는데 이 원자의 운동성을 이해하고 물리적인 상황들을 이해하게 되면 그러면 모든 것을 다 예측할 수 있다. 이게 이제 라플라스가 주장한 거였어요. 이 이론을 바탕으로 이 마도카라는 사람이, 마도카라는 여자 주인공이 이 뇌 수술을 받는데 이 수술을 받으면서 모든 걸 다 예측하는 아주 기기묘묘한 그 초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번개가 언제 칠지도 알고 우박이 언제 내릴지도 알고 때로는 그것을 기기묘묘하게 조정해서 사건들을 해결해 나가는 그런 이야기를 이제 그 안에 담고 있습니다. 저는 그 책을 읽으면서 꽤 오래전에 읽었는데 이 책 읽으면서 야, 나도 그런 능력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럼 뭐, 예, 다 예측 가능하잖아요. 이제 그 범위 안에 있으니까. 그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현실 속에서 인간의 한계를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것 중에 하나가 뭘까요? 날씨예요. 예, 날씨는요, 예, 우리의 힘으로 잘 못합니다. 어, 지, 작년인가요? 재작년인가요? 중국에서 하도 오랫동안 비가 안 오니까 중국에서 인공 강우 그 폭탄을 쏘가지고 했던 일이 있었어요. 이게 이제 어, 요도와 은인가요? 그건 이제 하늘에 쏘면 그게 이제 물 수증기가 결집돼서 비가 내려요. 그런 일을 이제 실험을 해서 했는데 이게 낭패를 겪어가지고 아주 큰 곤욕을 치르는 뉴스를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 날씨는요, 사람의 힘으로 참 어렵습니다. 감당하기가. 옛날에 이제 그 헤로도토스의 역사에 보면요, 그 칠 권에 보면은 이런 일이 나와요. 그 당시 이제 페르시아 왕 크세르크세스가 그리스를 침공하려고 이제 갑니다. 가는데 이제 이 어, 헬레스폰투스라는 그 해협이 있어요. 그게 저 좁은 해협인데 이 해협을 대군이 건너기 위해서는 막대한 다리가 필요해요. 그래서 다리를요 놔버렸어요. 그 안에 놨는데 다리를 완공하자마자 갑자기 거대한 바람이 확 불어가지고 다리를 확 쓸어버렸어요. 크세르크세스가 너무 화가 났어요. 화가 나서 저 바다, 그리고 저렇게 다리를 무너뜨린 저 바다를 혼내줘라 라고 해가지고는 뭐 했냐면요, 바다에 대해서 채찍을 가지고 삼백 대를 때렸어요. 그리고 어, 바다를 꼼짝 못하게 묶어라. 그래서 족쇄, 쇠사슬을 바다에 던졌어요. 이거를. 얼마나 웃긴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강력한 힘을 가지고도 사실 환경과 자기가 제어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다는 사실이 어, 반어법적으로 이제 드러나는 것이죠. 여러분, 날씨를 바꾸는 건 고사하고 정확히 예측하는 것조차 틀리죠. 그래서 항간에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기상청 직원들이 야유회 가면 항상 비가 온다. 네, 얼마나 이게 예측하는 게 정말 힘든가, 이런 걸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광야로 인도하시는 것은 거기서 우리가 인생의 좌절을 경험하고 또 막막함을 경험하고 우리가 그 불안과 두려움을 통해서 내 존재가 얼마나 비루한 존재인가를 깨닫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광야로 밀어 넣으십니다. 이스라엘을 광야로 인도하셨던 하나님은요, 그들을 사실 무작정 광야로 밀어 넣으신 건 아니에요. 넣으시면서 그들이 광야에서 생존할 수 있도록 만나도 주시고 메추라기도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을 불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셨어요. 하나님이 인생의 광야를 헤매는 우리에게도 빈손으로 보내지 않고 광야의 선물을 들려서 우리를 그 인생의 광야로 밀어 넣으십니다. 오늘 그 광야를 걷는 우리 손에 들린 선물이 뭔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기에 앞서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걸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유다 광야에서 목마름을 통해서 영혼의 갈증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일 절과 이 절에서 이렇게 노래하죠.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일 절, 이 절 시작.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clears throat> 다윗은요, 이 원초적인 욕구, 이 목마름, 이 갈증이라는 걸 통해서 내 영혼의 갈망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이 네페쉬, 영혼이라는, 그래서 그 안에서 영적인 갈망을 깨닫고 이것을 다른 곳이 아닌 그 목마름으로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된 그 장소, 바로 이 광야가 하나님을 만나는 성소다라고 고백했다는 것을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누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광야를 통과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가난해지죠. 부족한 것을 깨닫게 돼요. 그러면서 광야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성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서 고통을 감내하는 능력을 길러서 영혼의 성숙을 얻게 된다라는 것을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광야의 성소에서 주를 바라본 사람은 다윗처럼 이렇게 고백할 거예요. 오늘 본문의 삼 절과 사 절이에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여러분, 우리는 은혜를 언제 경험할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큰 은혜는 참 아이러니하게도 자신의 영적인 실체를 정직하게 직면한 사람만이 경험할 수 있어요. 요즘 제가 이제 고민하는 게 하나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요, 신앙의 경험이 많고 연륜이 오래될수록 이해하고 용납하는 아량이 넓어지기보다는 정죄하고 지적하는 경향이 왜 많아지는 걸까라는 거예요. 요즘에 나름 신앙의 연륜이 있다는 분들, 깊이가 있다고 하는 분들이 오히려 나와 다른 이들을 품는 일에 인색한 모습을 자주 보게 됩니다. 그래서 궁금해요, 그게. 그런데 제가 더 깊이 생각을 해보니까 그게 비단 그분들의 문제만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아요? 우리도 비슷한 것 같아요. 초신자 때는요, 나를 받아주신 하나님 은혜에 너무 감사합니다. 은혜가 충만해요. 이거를 닥쳐도 감사하고 저렇게 일이 터져도 감사하고 늘 아멘이고 늘 감사합니다. 뭐 이해하지 못한 일이 생겨도 주님의 은혜요 모든 것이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경험이 쌓일수록 어때요? 우리 입술에 이렇게 사라지죠. 신앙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왜 우리는 마음의 폭이 좁아지고 품는 마음이 적어지는가? 그건요, 우리의 은혜의 경험이 갈수록 옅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말씀 앞에 놓아야 하는 자기 부인의 삶을 남을 말씀 앞에 놓는, 그리고 그렇게 말씀 앞에 놓아서 남을 재단하는 자기 판단의 삶으로 바꾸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 부인의 삶은요, 진짜 진솔한 나의 영혼, 자기의 영적인 실체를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직면한 삶입니다. 우리가 어느 누구에게도 솔직한 나의 민낯을 드러낼 수가 없어요. 부담스러워요. 여러분, 같이 오래 산 부부도요, 다 모릅니다. 그렇죠? 자기만의 비밀이 있어요. 그 마음의 한 구석에 꽁꽁 숨겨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걸 드러내면 나의 처참한 모습이 드러날까 봐 그거는 나도 모르는 저 밑속에다 넣어놓는 거죠.
근데 이런 그런 삶에서 직면하는 하나님의 정직한 삶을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더욱더 예리해지는 말씀의 칼날에 내 영혼이 난도질 당하는 느낌을 자주 갖어요. 그리고 거기서 쓰리고 아픈 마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요, 말씀이 내 영혼을 난도질하면 내가 함부로 남을 비판할 수 없어요. 남을 함부로 정죄할 수 없어요. 그래서 다윗은요, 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다윗이 지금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아들 압살롬의 칼을 벗어나서 유대 광야로 지금 쫓겨난 상황이에요. 내몰려서 막 걷고 있어요. 근데 다윗이 유대 광야를 방황하는 근본적인 원인이 누구한테 있었을까요? 자기에게 있었던 거예요. 아들 압살롬 제대로 용서해주고 제대로 품어주지 않고 어땠느냐 말도 해주지 않고 거기서부터 엇나간 것들이 있던 것. 사실은 그 전에 이미 밧세바와의 잘못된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예언하셨죠. 너희 집에 이제부터 칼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언하신 그 모든 것들이 광야에서 자기 민낯을 딱 마주하면서 제 안에서 확 드러나는 거예요. 이 모든 사건의 단초가 자기에게 있음을 깨닫고 얼마나 다윗이 자기 마음 가운데 괴로워하고 힘들어했을까요? 그래서 나중에 압살롬이 수세에 몰렸을 때, 그래서 전쟁의 마지막 전쟁을 벌일 때 어떻게 해요? 아들 압살롬 죽이지 마라, 너희들아. 너희 칼에 인정을 두어라 라고 하잖아요. 그 왜냐하면 아들 압살롬을 미워하기보다는 자기 안에 있는 잘못을 더 직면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그 광야에서 중요한 사실을 발견합니다. 나의 존재, 나라는 사람의 가치가 하나님의 인자로 담보될 수 있음을 깨달은 거예요. 삼 절에 보면요, 주의 인자하심이 무엇보다 나아요? 생명보다 낫다 그랬어요. 다윗이 은혜를 경험한 것은 자신의 영혼이라는 보잘것없는 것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지금 담보되고 있음을 깨달았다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뜨거운 불사의 광야에서 다윗의 생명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것은 다윗의 헌신과 다윗의 사랑과 다윗의 희생, 다윗의 노력 때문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뭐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자신을 지키신 것은 바로 그 주의 인자하심으로 번역된 헤세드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말은 헤세드예요. 이게 여기서 헤세드는요, 친절, 자비, 인자, 뭐 자애 여러 가지 단어로 번역되는데 사실은 정확하게 말하면 헤세드는요, 상호 간의 계약에 기초한 어떤 행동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헤세드의 뜻이에요.
이 헤세드를 정확하게 잘 이해하는, 가장 잘 드러내는 성경이 룻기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룻기에 보면요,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모압 땅에서 이주해 오죠. 베들레헴으로 이주해 왔어요. 먹을 게 없어요. 정말 가난하니까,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래서 그 곡식하고 흔들리는 떨어지는 나달 그거 몇 개 주워가지고 시어머니랑 같이 먹으려고 하는 거죠. 열심히 주는데 우연하게 보아스의 밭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보아스와 만나게 되고 보아스의 은혜를 입어요. 그리고 보아스에게 기업의 물을 자로서의 책무를 요청하려고 해요. 그런데 보아스가 단호히 거절하죠. 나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다. 그러면서 하지만 내가 이 일이 끝까지 내가 책임져 주마라고 약속해요. 나오미가 그것을 뭐라고 선언하냐면 보아스 그 사람이 이 일을 성취하기까지 쉬지 않을 거다라고 여기서 얘기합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게. 그러면서 보아스가 이 룻에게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게 룻기 전체를 흐르는 헤세드라는 중심 주제예요. 보아스가 룻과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과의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때로는 그의 삶을 광야로 인도하시고, 때로는 그의 삶을 왕궁으로 인도하시고, 때로는 그의 삶을 전장으로 인도하시기도 하는 것. 다윗은 그것을 유다 광야에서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의 헤세드가 자신의 삶 위에 있는 가장 선한 길로 자신을 인도하셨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죠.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다윗이 고백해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구절이죠. 근데 여기에 중요한 게 있어요. 첫 번째 선하심, 이건 토브라고 하는 말. 여기도 많은 이야기가 있는데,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인자하심. 이게 헤세드예요. 그리고 여기에 말하는 헤세드는 똑같아요. 그것이 어떻게 해요? 반드시 나를 따를 거라고요. 내가 어떤 상황이 있든지, 어떤 입장에 처하든지, 내가 어떤 지경에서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실 분이라는 것을 나는 확신한다. 반드시 나를 따를 거다. 심지어 밧세바하고 동침한 그 죄악된 상황 가운데 있어도 다윗이 뭘 했어요? 하나님 기억해 주십시오. 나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십시오. 왜 그렇게 기도했을까요? 언약에 기초해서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는 그 언약조차 지킬 수 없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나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도 그 은혜를 파렴치하게 외면하는 그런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저는 저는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은 분명히 지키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것이 반드시 나를 따를 것임을 저는 믿습니다. 다윗의 고백이 그거였어요. 그리고 유다 광야에서도 그 헤세드의 비밀을 알았죠.
그래서 주의 인자하심이 지금의 보잘것없는 나의 생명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내 이 생애 전체를 인도할 것을 저는 확실하니까 저는, 저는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 주님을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 나보다도 훨씬 더 높으신 하나님의 언약이 나를 두르고 계시니 내가 어떻게 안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님을 송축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 입술로 주님을 높이겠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고백인 거예요. 다윗이 다윗과 우리를 광야로 지날 때 어떻게 보내요? 맨손으로 그냥 가라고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선물을 들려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광야의 선물은요, 헤세드를 경험한 사람만 광야의 선물을 받고 발견할 수가 있어요. 오늘부터 다음 주까지 이 광야의 선물을 좀 깊이 있게 묵상해 볼 텐데, 자, 첫 번째 따라해 보시죠. 오아시스. 여러분, 다른 곳에서는 필요 없지만 광야에서는 꼭 필요한 게 있어요. 이런 것들이 바로 광야의 선물인데 그 첫 번째가 오아시스예요. 우리가 광야를 지날 때 중요한 것은요, 얼마나 빨리 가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끝까지 완주하는가에 있는 거예요. 광야에서는 빨리 간다고 생존할 수 없습니다. 광야를 끝까지 건너지 못하면 중간까지 얼마나 빨리 도달했는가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과거에 사막을 건널 때는요, 목적지까지 얼마나 빨리 가는가에 목적이 있지 않았습니다. 이게 사막의 길들은요, 그래서 이게 어, 지금은 고속도로가 나 있습니다. 지금은. 근데 옛날에 낙타를 타고 이동했을 때 그때는요, 길이 되게 꾸불꾸불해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제대로 가는 거 맞아 싶을 정도로 이상한 방향으로 막 가요. 그거 왜 그럴까요? 이리 들리고 저리 돌아가는 건요, 바로 생존을 위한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광야는 빠른 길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길이기 때문에. 광야의 길은, 사막 길은 언제나 오아시스를 향해서 나 있습니다. 그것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하게 광야를 걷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속도에 자신의 삶을 거는 사람은 광야를 다 못 건넙니다. 중간에 죽어요. 인생의 광야를 걷는 사람도 누구나 할 것 없이 하나님의 삶의 적재적소에 배치해 두신 오아시스를 거쳐야 합니다. 더 빨리 가기 위해서, 남들보다 먼저 도착하기 위해서 멈춰야 할 곳에 멈추지 않고 들려야 할 곳을 들리지 않는다면 잠시는 빨리 갈 수 있지만 결국에는 광야를 건널 수 없죠. 이거를 무시하고 오아시스를 지나치면 우리는 굶주림으로 갈증으로 쓰러지게 될 거예요. 사하라 사막을 여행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막에서는 오아시스를 만날 때마다 쉬어가는 것이다.
이 말을 무시하고 더 빨리 더 먼저라는 유혹에 넘어가 버리면 우리 삶은요, 삶의 신구에 먹혀버리고 말아요. 사막 여행자들이 오아시스에서 멈춰하는 일을 세 가지로 듭니다. 첫 번째는요, 먼저 사막을 건넌다는 것은 체력을 필요하기 때문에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기력을 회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쉬어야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이유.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다 쉼이 필요하다고 인정하죠. 여러분, 쉼 필요하지 않은 분 없죠? 아, 우리 다 쉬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우리는 두 가지 때문에 못 쉽니다. 쉬어야 되는 거 알면서도. 첫 번째, 내가 욕심에 쫓길 때 못 쉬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그러면 못 쉬어요. 계속 움직이려고 해요. 지금 잠시 쉬는 게 너무나 아깝게 여겨져요. 그래서 쉬지 못합니다. 두 번째, 불안하기 때문에 못 쉬어요. 여기서 쉬면 놓칠 것 같은 두려움이, 내 삶이 무너질 것 같은 두려움이 나를 쉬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이 육 일 일하고 하루 안식하도록 설계하셨어요. 한 대학에서 학습 능력을 시험했습니다. 한 그룹에는요, 육 일을 일하고 하루를 쉬게 했어요. 한 그룹은요, 칠 일 동안 계속 공부하게 했어요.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다 아시겠죠? 네. 제가 저는 이걸 몸소 체험했거든요. 처음에 이제 어, 재수를 하면서 공부를 하는데 성적이 잘 나왔어요, 처음에. 어, 이것 봐라. 욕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 좀만 더 열심히 하면 되겠다 싶어가지고요. 예배는 드려야 되니까 예배는 드리고 곧장 와서 공부를 바로 시작했어요. 그 전에는 이날은 쉬는 날이니까 함께 교제도 하고 활동도 하고 여러 가지를 했는데 안 한 거예요. 온통 다 공부에 다 투자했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네, 박살이 났어요. 네, 몸은 몸대로, 성적은 성적대로. 여기까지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건데, 쉼이 중요한 것도 잘 알고 있는데, 사실은요, 중요한 건 어떻게 쉬는가예요? 쉼이 성경적으로 안식하다는 뜻인 그 샤바트라는 말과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안식하다는 동사가 샤바트고 안식일은 어, 샤바트라고 하는데, 이 근본적인 의미는요, 중단하다, 그만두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 그거는요, 안식일의 일차적인 뜻은 육 일 동안 세상을 향해 살아왔던 내 삶의 방향성, 내가 분투하고 살아와고 생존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던 삶의 방향성을 끊는다는 거예요. 멈추는 거예요. 그걸 안 하는 거예요. 칠 일째 되는 날에는.
그러니까 단순히 휴식을 취한다라는 말이 안식, 그 쉼이란 뜻이 아니고 지금까지 생존을 위해서 정신없이 달려왔던 삶의 방향성을 중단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라라는 뜻이 여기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주일에 하루를 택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한 시간 조금 넘게 이렇게 예배 드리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이 예배를 기점으로 내 삶의 방향성을 전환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것이 쉼의 아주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죠. 두 번째로 오아시스에서 멈춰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허겁지겁 걸어왔던 삶의 걸음을 멈추고 자신의 여정을 돌아보고 정정해야 할 것을 정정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막에서는 지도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디로 왔는지 얼마만큼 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쉼을 통해서 정정해 봐야 되는 거거든요. 우리 인생의 광야를 걸을 때도 똑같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일날 예배 드리는 거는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을 교정하고 내 삶의 방향을 수정하고 나의 욕심과 유혹과 불안과 조급함으로 실수했던 것을 되짚어서 수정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것이 오아시스에 멈춰야 되는 두 번째 이유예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유는 뭐냐면요, 오아시스에 가면요, 광야를 같이 걸어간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 여기가 정보의 교류의 장이거든요. 내가 필요한 것, 부족한 것들을 서로 나눠 쓸 수가 있어요. 내게 필요하지 않은 것을 남에게 넘겨줄 수도 있고, 내가 필요한데 필요 없는 것들은 거기서 만나서 건네받을 수 있는 거예요. 거기서 그 자리에서 정보를 교류하는 것처럼. 예배 공동체가 삶의 광야를 걷는 이에게 소중한 이유는 우리가 여기서 격려를 얻고 말씀을 통해 위로받고 때로는 책망을 경험하고 때로는 사람들을 통해서 도전을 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백십삼 편 일 절에서 그래서 이렇게 써 있죠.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중요한 건 뭐예요? 그거는요, 혼자 독단적으로 걸어가는 게 아니라 함께 걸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우리가 함께 걸어가면서 얻는 유익, 함께 위로를 얻고 함께 가면서 내가 제대로 걸어가고 있는지를 내 삶에 있는 신앙의 선배들, 후배들, 그리고 내 신앙에 처져 있을 때는 신앙이 좋은 사람들, 또 내가 좋을 때는 연약한 사람은 또 붙들어주면서 함께 걸어가면서 바른 방향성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하는 것. 이게 예배 공동체의, 교회 공동체의 역할인 것이죠. 이제 그것이 오아시스를 하나님이 우리 주신 이유입니다. 이제 말씀했습니다. 서강대 철학자인 서동욱 교수가 한 그 책에서 이렇게 글을 썼어요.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늘 해답에 목말라 한다. 높은 성적을 얻을 수 있는 해답, 직장에서 성공할 수 있는 해답, 이상형을 만날 수 있는 해답. 우리는 이런 해답을 향한 편리한 최단 거리를 발견하지 못해 안달한다.
우리는 성급하다. 그래서 남이 찾은 답안을 빌려서 빨리 사용해보려는 유혹을 떨치지 못한다. 성공적인 사업의 해답, 공부의 해답을 찾아 이리저리 몰려다닌다. 그런데 남들이 찾아낸 해답이 자신에게도 꼭 맞던가. 이후의 글들을 보면요, 나만의 해답을 찾아야 된다고 얘기해요. 이미 답은 널려 있는데 그 답이 나의 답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혼자 고민하고 내가 혼자 그것을 궁구하며 찾아내야 된다. 이것 이제 서동욱 교수의 주장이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답을 도착하기 위해서 빠른 걸음으로 걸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요, 우리가 재촉하면 재촉할수록 멀리 돌아가게 하시는 것 같아요. 다윗이 자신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내려와서 유다 광야에 섰을 때에 다윗은 이 정답을 찾았어요. 오늘 삼 절과 사 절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아멘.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인 것은 그 답이 자신의 노력과 결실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광야의 선물인 오아시스를요, 무시하면 내 삶에 신기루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오아시스를 거친 사람만이 사탄이 주는 신기루에 빠지지 않아요. 여러분, 신기루는 완전한 가짜가 아니에요. 진짜를 반사해서 투영한 거예요. 진짜 같아요. 정말로 진짜 같아요. 거기 도착하면 그 신기루를, 거기 있는 오아시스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같다는 거예요. 만날 수 없는 것이죠. 절대로 잡을 수 없어요. 그 신기루로 우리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것처럼 생각하지만 절대로 그것은 나의 필요를 채울 수 없습니다. 광야를 건너는 사람에게는요, 누구나 다 신기루가 보입니다. 그런데 오아시스에서 필요를 채운 사람에게는 신기루는 그냥 신기루예요. 하지만 내가 지금 광야를 건너면서 오아시스를 만나지 않고 재촉해서 빨리 지나갔다면 신기루는요, 내 삶의 오아시스 같이 느껴지는 거예요. 혹시 하나님이 주신 오아시스를 지나쳐서 신기루만 쫓고 가는 우리는 아닌가? 내 삶에 주는 진정한 오아시스, 하나님이 주신 그 오아시스에서 참된 만족과 은혜를 얻는 우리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내 삶에 주시는 그 오아시스 안에서 하나님을 만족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며 주님, 주님만을 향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잠시 잠시 어, 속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오아시스를 주셨음에 감사합니다. 팍팍한 삶의 광야를 걸으면서 주님이 주신 이 선물을 잘 활용하고 이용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목적하게 하시는 목적지까지 지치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가 충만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